샬롬, 보이는 설교 Walking Bible 어, 네 번째 시간입니다. 어, 저희 교회에서는요, 주일날 이렇게 예배 드리는 것, 그 예배 준비하기 전에 어, 토요일마다 우리 교역자 모임을 하면서 어, 큐티 말씀을 우선 나누고 또 큐티 말씀 깨달은 것들을 또 주일 준비를 하면서 이렇게 적용하곤 합니다. 어, 지난주 토요일날 교역자 회의 때 저희들이 큐티 본문이 어, 사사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어, 구 절 말씀이었는데요. 어, 저에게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그러한 말씀은 어, 사 절에 어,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. 이, 이 말씀. 그러니까 지금 삼사, 삼손은 나실인이고 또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어울리지 않게 딤나 여인, 그 블레셋 여인, 그 여색에 빠져서 어떻게든 그 여인이랑 결혼하려고 그렇게 막 고집을 부리죠. 그런데 그 고집을 부리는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삼손의 고집을 통해서라도 이 블레셋에게서 이스라엘을 구원시키려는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고, 삼손의 고집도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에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길어지니까 저희들이 사실은 좀 기대했거든요. 지난 금요일에 이 거리두기 개편안이 나오는 거 아닌가, 좀 위드 코리나, 코로나 상황으로 좀 교회, 서울에 있는 교회들에서 예배 드리는데 조금 더 이렇게 백신 접종자들을 이렇게 우대해 준다든지 그런 게 있지 않을까. 근데 어, 저희들이 봤을 때는 이렇게 교회에는 더 나아진 그러한 어, 모습들이 없어진 것 같아서 좀 실망한 것도 사실입니다. 그런데 토요일 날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, 이런 상황 가운데도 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고, 또 저희들이 코로나 생활 가운데 가장 많이 되뇌었던 그러한 구호, 어, 한 길이 막히면 또 다른 길을 여시는 하나님, 그리고 또 하나님은 항상 우리의 상상 그 이상이다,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또 되뇌었습니다. 그래서요, 오히려 이제 현장에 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아서 새가족들 중심으로 오후 한 시 예배를 이렇게 신설을 했는데, 어, 얼마나 오실지 또 누가 오실지 예상할 수 없었으나 그렇게 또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기대하고 그 한시 예배를 신설했을 때 또 새 가족이 한 명 더 오시고 또 새 가족들이 지금 코로나로 이렇게 어려워하는 주변 이웃들에게 이 한시 예배에 또 모시고 오고 싶어하고 또 새 가족들 중에 찬양팀으로 헌신하기도 하고 그러한 은혜가 있었습니다. 작은 순종에 또 이런 열매를 맺게 하셨는데요. 하나님께서는 항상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한 길이 막히면 또 다른 길을 여시는 삼손의 고집이라는 그 약함을 통해서라도 블레셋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런 응답, 그러한 열매를 맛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어, 보이는 설교 다음 주에 다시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샬롬.